아닌데! 아닌데! 맞네. 팡팡팡팡팡팡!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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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노 진짜!
악한 일을 하는 사람은 하늘이 화로서 갚으리라.
전반기 이 마지막 게임인데 오늘 뭐 이기든 지든 간에 뭐 어떻게 되든 간에 속세를 여러분들 벗어날 수 있어가지고 저는 빨리 이 경기만 좀 끝나기를 여러분들 바라봅니다. 진짜 이 완전 폭염 같은 그런 찌끄레기가 최근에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제는 점수 1점 못 나서 패배, 그저께는 불펜이 터져서 패배, 그저께는 여러분들 뭐 선발이 터져서 패배, 뭐 진짜 막 자진모리 장단으로 또 들어맞고 있다. 만에 하나 오늘 진다라고 하면 전반기 8위로 여러분들 마무리하는 거고 1승은 이건 무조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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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내야 된다. 오늘 지면은 그냥 내려박는 거지 그냥. 저는 강민호 씨가 정말로 이제 몸 상태가 괜찮을까 싶기도 하고, 무슨 이 강민호 선수를 안 쓰면은 뭐 이제 분리불안 증상이 일어나는지, 작년 시즌에 강민호의 활약이라든지 아직까지도 뭐 미흡한 부분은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정상적인 컨디션이 아닌데 근데 왜 꾸역꾸역 써야 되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. 차라리 그냥 이제 휴식을 주던지. 그렇습니다. 오늘 방망이 안 터지면 진다 인정이죠. 그라운드 안에만 잡아 넣으면은 무슨 상황이든 발생을 하는 게 야구 스포츠입니다. 공기 치지 말고 야구공 칠 생각하세요. 전부 다. 아시겠습니까? 갑니다. 한 전반기 마지막 게임. 어덧덧덧덧. 아하, 뭐야 뭐야 이거 뭐야. 서비스 서비스 감사합니다. 아, 서비스 고맙습니다. 그렇죠 그렇죠. 삼루가 삼루가 쿵쾅쿵쾅 삼루가 타고 어디 갔어 가. 그렇지 그렇지. 와, 또 이지랄한다 또. 자, 이제 폭투 말하자. 이 폭투 말하자. 맞잖아. 이거 봐봐. 어! 아닌데! 아닌데! 맞네. 봐라, 이럴 줄 알았잖아. 봐라, 봐봐, 봐봐, 봐봐. 결국에는 점수 못 냈잖아. 봐봐. 아, 진짜 삼성야구 진짜 싸다고 마렵다. 그러면 뭘 하려고 하지 말지 그냥 차라리. 근데 왜 득점을 못 낼까? 어제부터 사람 가지고 노는 것도 아니고. 야구 거꾸로 하는 겁니까 여러분들? 아, 진짜 야구 여러분들 거꾸로 합니까 정말? 주자 없으면은 잘 치다가 주자 득점권 있으면은 삼진 빨거나 뜬볼 치거나, 그리고 투아웃에 외야 멀리 보내놓고. 나도 방송을 이렇게 할까 진짜. 야구를 왜 거꾸로 왜 거꾸로 진짜 미치겠네. 나이사 이겨냈다. 와, 팡팡규 뭐야? 아이 큰네 팡팡규. 와, 진짜 많이 컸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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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냇물 찍고. 아, 왜 도대체 왜 이런 거를 봐야 되냐고. 왜 빨리 해. 하려면 하고 돌리면 돌리고. 아, 이 소통의 부재는 분명하다니까. 아니면은 저 이종우 코치 그 선수단 데리고 자비로 저 애들이랑 야유회 한번 다녀오세요 제발. 우리 애들은 모르시는 것 같은데. 저거 변하고 텅텅텅. 또 봐, 또 봐. 와, 또 봐. 와, 아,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. 갔다. 와, DH 쓰는 이유가 있었네요.
이제 이종욱 왜 이리 얼굴 보기도 싫노.
<laughs> DH 쓰는 이유가 있었네. 와, 아, 입국 다 시키네요 그냥. 와, 얄모 3팬들 바로 이제 입국 다 시켜주는 강민호의 3런이었습니다 여러분들.
민호햄 밥 먹으러 간 게 술 한잔하면서 전력 분석하러 간 거였네.
아, 그런 거구나. 아, 그 큰 그림이 있었었구나. 아, 빼온 것 같네. 전력을 좀 빼온 것 같네 여러분들. 첩보원이었네, 첩보원. 어이, 궁디팡팡 나이스. 궁디팡팡 고. 하, 똥줄 많이 탄다.
오나 근데 요새 이런 텐션 없노 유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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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저렇게 좀 나를 좀 만들어줘봐. 배가 부른 게 아니라 제발 저렇게 좀 만들어줘봐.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 저런 텐션이 나와봐봐. 이 새끼 억텐이네. 아이고 지랄하네 벌럼이.
이땐 해맑았는데.
아 진짜 이런다니까. 아, 까비 까비 까비. 네, 김영준 볼레 까비. 딱! 어우, 아, 쫄쫄이네. 이게? 가지고 놀리나 우리가. 왜 이러지? 보란듯이 이러고 있네. 와, 돌개네. 와, 뭐야. 아, 무섭다. 와, 하필 권희동이다 하필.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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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또 시작인가. 와, 2타점이네. 와, 또 저지랄이네. 됐다. 아, 진짜 같다 그냥. 아, 진짜 쉬고 싶다 진짜. 제발요. 이걸 나이스. 좋았다 좋았다. 자, 3루 1루 나이스. 자, 이제 진짜 내려갈 곳도 없다. 더 내려가면 진짜 8등이다 8등. 오늘 저는 좌승 5이닝 한 따위라 생각하거든요. 지난 이닝에 투구수가 많았었잖아. 와, 그러면 6회 7회 8회 9회 와, 계산이 되나? 벌써부터 깜깜한데. 로건을 공략하는 수밖에 없어. 가자! 쭉! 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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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팡팡샷 박승규! 야, 개오졌다. 아니 팡팡규 진짜 뭐야? 팡팡이 아니라 여러분들 펑펑, 진짜 펑펑아이가 발전을 많이 했습니다.
진짜 이 팀은 일희일비하게 만드네.
근데 1위 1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. 극단적으로 얘기해보면 삼진이거나 홈런이거나야. 홈런 두 방으로 다득점이야. 3런에 솔리런. 근데 피치컴이 왜 고장이 날까요? 정말 땀 때문에 그런가? 아니면은 사람이 많아가지고 통신 장비에 이상이 있어서 그런가? 왜 그런 거죠? 전 좀 신기합니다. 아니 심지어 내가 쓰는 그 에어팟도 그 저렇게 이제 고장이 잘 안 나거든. 그냥 연결해놓으면 계속 연결돼 있단 말이야. 아, 저 삼성폰은 쓰되 에어팟은 씁니다. 그게 간지가 나가지고. 그 삼성에서 나오는 이어폰은 강낭콩을 쓰더라. 강낭콩. 강낭콩 같이 생겨가지고. 아, 안 된다. 아, 아닙니다. 예, 삼성 쓰겠습니다. 당장 바꾸겠습니다. 예. 그래, 냉장고는 LG 쓴다 왜? 그래, 신용카드는 롯데카드 쓰고. 나는 아이폰 쓰는 사람은 진짜 허세 떠는 사람이라 생각합니다. 이 한국에서 아이폰 쓰면 안 됩니다. 아, 우리 아빠 아이폰 쓴다고? 아, 죄송합니다. 예, 아이폰도 아, 우리 할머니도 아이폰 쓰신다고. 아우, 할머니 스마트 하시네요. 아, 그 아이폰, 네, 맞습니다. 그 취향의 차이죠. 가보나 이사.
803 갑바우 커브 나이스. 와, 나이스! 803 커브. 아이, 좋았어. 그래, 아까 볼넷이 좀 시발점이 돼가지고 그게 좀 아쉬운데 4이닝 탈삼진 오지게 솎아내고 있네요. 예, 탈삼진 6개. 오늘도 그 시그니처 갑바우 커브로다가 쩔쩔이 쩔쩔이 이거 됐어요. 살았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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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지면 날개짝 가지마! 있어 루지요 루제이치 나이스. 아니 도대체 뭐해? 절에 다녀 아니면 책을 읽어 독서실 가서 공부를 하나. 진짜 볼넷을 골라 나간다고요. 귀한 볼넷 좋습니다. 뭐 왜 이래 또. 이봐 왜 이러는 거야. 저거는 안 되지. 저건 빼야지. 와, 근데 우리는 번트는 되면 안 되겠다. 뭐 100% 뭐 번트 수비라든지 내주는 이제 수비라든지 그런 게 있단 말이야. 더군다나 로건 자체도 제구에서 흔들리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그러니까 아쉽죠. 김지찬의 번트 미스는. 아우 이럴 것 같더라 진짜. 이 봐봐라, 이 봐봐라. 무사 1, 2루에 이게 진짜 과연 이긴다고 이게 팀이 정상이냐고. 이 봐봐라. NC는 나가면 휘저어놓고 최소한의 진루타라도 쳐만드는데 나가면 뭐해. 전부 다 개인주의 따로 국밥 플레이잖아. 뭐 작년에도 그렇겠지만 팀 퍼스트가 없는 것 같다니까. 삼성은 전부 이제 개인 뭐 장사꾼들 맨키로 그냥 그렇게 야구를 해버려. 저는 이게 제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팀의 문제가 뭐냐라고 했을 때 팀 플레이가 안 돼. 변화구 타이밍, 변화구, 변화구 가자.
커피티.
맞을 거 맞았어. 잘 때렸네 방금은.
하나 최소 6회는 먹어야 한다. 지금 내려가면 진다.
그래, 지금 내려가면 큰일 난다. 김 사장 나오고 난리 난다 지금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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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모르겠어. 갑자기 기절할 뻔해가지고 한순간에 갑자기 그렇네요. 제 좀 이상해집니다, 여러분들. 뭔가 모르게 야구 보다가 한 번씩 이런 발작이 나요. 여러분들 이해 좀 해주십시오. 잘 막았고 한 점 줘. 아, 죽었습니다. 한 점 줘. 아, 솔직히 여러분들 진짜 기분 나쁘실 수도 있는데 이런 조직력에서는 차이가 많이 난다. 무사 1루 상황 만드니까 진루타에 짜라내잖아. 이거 보세요. 아니, 야, 이 점수차에 이게 맞나? 그 선발이 조기에 내려가 버리면 이런 사태가 발생한다 이 말입니다. 초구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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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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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정신 잡으려면 여러분들 이런 호흡법이 좀 필요하다고. 호흡법을 배웠다고 지금. 이 잘못하다가 근데 기절한다 기절. 초구 스트라이크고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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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어우, 미치겠다. 제발 제발 노볼투 제발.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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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!
내가 이 꼴을 보려고 야구를 어머 웃는 얼굴.
핫! 핫!
감사합니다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막았습니다. 김 사장 고!
내 배꼽 찾아줘 키키키키키키. 감독 얼굴 수 있어요 유.
이게 웃겨 이게. 내만 다큐야. 이게 뭐가 웃겨 이게. 아이, 뭔 김 사장을 내둡니까? 네, 아웃카운트 하나 먹었으면 다 됐지. 그 정도만 썼으면 됐죠. 망설이는 거 이거 뭡니까 갑자기. 그러면 최정원 나가면 바로 내리지. 이게 뭔데? 또 불안 증세 나왔습니까? 이 와이랍니까? 아, 또 왜 이러는데. 뭐든 다 해보려고 하는데 어제 여러분들 보십시오. 신인 왜 안 쳤으세요? 그래서 3루 2루 상황에 이창용 넣어드렸습니다 하는 거 보세요. 왜 불안한데 왜 안 끊으세요? 그래서 내 자진몰이 장단으로 쪼개줬습니다. 0.1이닝씩요. 네, 오늘도 쪼개잖아요, 쪼개. 그러니까 난 박진만 감독이 이런 우유부단함이 나는 좀 그래. 불안 증세가 이제 운영에서 나타나는 거 있잖아. 분명 삼성 라이온즈 인스타 댓글 본다니까. 아, 주자 갔다 이거. 야! 안돼! 안돼! 빨! 아씨, 아, 미치겠다. 내 일할 줄 알았다. 와, 아, 이러면 안 된다니까. 또 쪼개. 그러면 또 쪼개. 가만히 놔두지 그냥. 아, 아니 더군다나 투수 풀도 없는데. 와, 우완 이승현 투구수 11개 정도였는데 이 끊는 건 좀 살짝 좀 아깝긴 하네. 아이, 던지지 마라. 아, 진짜. 신경 좀 쓰라고. 이런 디테일에서 떨어지면 어떡하냐고. 농락이잖아 이거는. 아, 이런 게 다 드러난다고 진짜. 야, 이거 포수 문제가 아니야. 인터벌 주고 있을 때 그냥 낫다 뛰면은 그냥 이 들어갔잖아. 그러면은 이러고 나서 빼고 이래 던져버리면 피자 먹건데. 아, 진짜 미쳐. 다 드러나네 진짜. 이닝 말이다. 주자 좀 신경 좀 써야지 진짜. 나이스. 안 속아? 안 속아, 안 속아, 안 속아. 끝까지 의심해, 끝까지. 이 얘기를 한 200번 했다. 진짜 끝까지 의심해. 운을 바라자, 운을. 운을 바라자. 운 말고는 진짜 없어. 진짜 없는 거야. 헛! 헛!
투루 코스도 맞으면 아웃인가요?
끝까지! 앗!
그 교수님.
앗! 아우! 저 선수단도 선수단이겠지만 이 어수선함은 코칭 스태프도 보인다. 심리적으로 불안한 게 이 선수 기용에서도 좀 많이 나온다니까 이게. 뭐야? 어떻게 출루했어? 아, 뭐하노 진짜. 아, 번트용 대타다. 번트용 대타 이거는. 아, 진짜 씨, 이 번트용 대타잖아. 한 점차 막을 수 있겠냐고요 이 양반아. 아, 오늘 많이 진짜 왜 이래 답답하지. 이 양반아, 우리는 1점에서 못 쳐막는다니까 진짜. 자, 그렇지만 네, 우리는 끝까지 응원해 봅시다. 최강 삼성! 최강 삼성!
TV에서
최강 삼성! 이게 무조건 스포츠는 다 그렇잖아요. 이기려고 하는 거잖아. 이 전략 여러분들 알겠는데 근데 팡팡규가 오늘 홈런 포함해서 멀티히트에 빨딱이 섰는데 여러분들 그 빼는 건 솔직히 아쉽다. Nice! Nice nice 볼넷 출루. 자, 당신 왔네요. 오늘 멀티히트인데 지금 치고 이제 타점 만들 때입니다. 어? 류진욱이면 구자욱 칠만할 것 같은데. 야, 네, 저는 김용균 줄 알았더니만 예, 일단 류진욱이네요. 류진욱. Nice! Nice!
색색! 들어와! 들어와! 나이스! 당신! 1타점! 당신! 구자욱의 역점 1타점! 빨리 좀 전반기 좀 끝나라. 나 좀 쉬게 진짜! 사람 죽겠다 진짜 이 야구 때문에!
이미
진짜 머리 아프다 머리 아파. 아
물고기처럼 헤엄칠 수도 없다.
아
착한 일을 하는 사람은 하늘이 복으로서 갚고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은 하늘이 화로서 갚으리라.
됐네. 아 이렇다니까. 이제 뒤가 없네요. 진짜 머리 아프다. 제발 잡아주세요. 잡아주세요. 아! 3루 갑니다 이거. 됐네. 와 2루 갔네. 와 미치겠네. 와 씨발 진짜. 아 근데 왜 그래 디테일이 떨어져. 상대랑 차이나게 진짜. 와 미치겠다. 저런 여러분들 집중 있는 플레이 하나가 이닝 말에 승패의 판가름이 돼요. 실투입니다. 아 또 이지랄로 지네. 또 이지랄로 지네. 와 빨리 뭘 해도 안 된다 그냥. 엇박이다 엇박. 이 첫 단추를 시불에 잘못 깨니까 이지랄 아니야. 까치 못한다 그냥. 이제 집에 가세요. 집에 가는 게 맞아요 이거. 예, 집에 가세요. 집에 가는 게 맞아요. 옛날이었으면 쌍욕 바로 박았지. 이 팀 상황을 말해주면 집만 수호방이다 지랄병 해사고, 호소이 혹사다 이지랄 해사고, 찬승이 혹사다 이지랄 해사고, 팬들끼리는 분열이 돼버리고 망했다 망했다 진짜.
좋게 말해서 불안증 세고 그냥 멍청한 거. 난 2호성 2이닝
또 이지랄 해가지고 이닝 말에 또 우리 그럴싸하게 합니다. 안 속아! 안 속아 진짜! 안 속아! 어차피 7대6으로 질 거잖아. 안 속아! 아 속기 싫다 진짜.
있는 데 가야 한다 생각한다 실수.
아 저 진짜 올스타 브레이크 때 저 찾지 마세요 진짜. 사람 좀 삽시다. 야구가 사람을 미치게 해요. 안 속아 안 속아 안 속아 안 속아 안 속아. 또 시부레 거 또 늦게 쳐져가지고 또 아 진짜. 아 했다.
비판은 또 외쳐.
아 아이 말. 아 아니 아 잠깐만. 아 잠깐만.
마술사 등장.
김지찬 뒤에 누구? 김지찬 뒤에 38운파 나하고 아유 아우 빨 고생하셨습니다. 아 진짜 마지막 최후의 발악이네. 진짜 고생하셨습니다. 아 왜 두 번 쳐 죽이는 거지 진짜.
조용히 번지는 푸른 빛, 적막을 깨우는 심장 소리, 찬란했던 우리의 영광은 다시 일어서리라. 승리의 깃발 아래 하나 되어 우린 외치리라. 최강 삼성 라이온즈.